안녕하세요, P S입니다. 최근 선수들의 메타평가 발언들이 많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초비 선수의 최대 체력 비례 고정 데미지 옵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조명해 본 적이 있었죠. 많은 분들이 해당 내용에 대해 공감을 해주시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조명해 볼 프로게이머의 이야기는 페이커 선수의 이전에 비해 솔랭이 재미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페이커 선수는 재미가 없다라는 굉장히 묵직한 한마디를 날리게 된 걸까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메타는 페이커 선수의 의견대로 흘러가고 있을까요? 새벽에 페이커 선수가 이야기한 부분을 라이브로 모두 보여드리기엔 시간이 걸리니 요약을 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직접 페이커 선수가 얘기하신 흐름에 맞추어 정리를 해보자면 롤의 양극화 현상이 더 두드러지고 있다. 밸런스가 안 맞는 이유는 두 가지라 생각을 한다. 하나는 게임의 snowballing 속도가 너무 빨라서 초반에 우위를 가져간 팀이 너무 유리해진다. 지금 게임의 구조는 그렇게 짜져 있다. 두 번째는 엠엠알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 느낀다. 지난 시즌은 생베 이슈로 전체적인 퀄리티가 낮다 느꼈고 지금은 배치 기간인데도 팀 간 밸런스가 안 맞는다는 느낌이 든다. 엠엠알 초기화를 해야 하나 싶을 정도이다. 밸런스가 안 맞다 보니 팀원 뽑기 게임이 되었다는 생각도 든다. 그러다 보니 의욕이 안 든다. 포탑 골드가 많은 문제가 있다 생각이 든다. 포탑 골드를 기반으로 밸런스를 맞추다 보니 솔랭과 대회 간 격차가 더 벌어졌다. 내구도 패치도 유리한 팀이 더 굳히기에 돕는 방향으로 작용한 듯하다. 그러다 보니 솔랭에서 반반 게임이 잘 안 나오고 대회에서도 one side한 경기가 자주 나올 수 있을 듯하다. 예전에는 역전의 기회도 있었고 실제로 이걸 역전하네 하며 마무리하는 경우도 꽤 있었는데 지금은 상대가 던져야만 역전이 가능하다. 게임을 하는 이유는 본인의 플레이를 만들어서 그게 승리로 연결되었을 때의 쾌감을, 재미를 추구하게 되는데 지금은 그게 많이 적다. top은 터져도 큰 영향이 없고 미드는 정말 실력차가 크게 나는 게 아니라면 비슷하게 균형이 맞기 마련인데 bottom은 조금만 실수가 나거나 실력차가 나면 바로 게임의 승패에 직결이 된다. 그러다 보니 상위 티어 기준 바텀 뽑기 게임이 되어버렸다. 포탑 골드 때문에 바텀 버티는 픽은 의미가 없어졌고 정글들은 bottom gank만 가고 획일화되어 게임이 재미가 없어졌다. 이러다간 대회에서 과장을 하여 삼십 개의 챔피언만 등장할지도 모른다. 롤에 대한 진심 어린 걱정이 묻어나는 한마디 한마디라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제 이 주제에 대해 좀 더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방금 풀어보았던 이야기를 매칭 시스템 주제를 제외하고 정리를 해보면 다음과 같이 네 문장 요약이 가능합니다. 현재 협곡의 승패의 결과가 약 십오 분 이전에 모두 결정되는 경우가 많고 여기에 가장 크게 기여하는 것을 넘어 지나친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bottom이라는 게 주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현재 협곡의 초반 snowball이 bottom 라인에서 주로 굴러가고 있는지 데이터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초반 snowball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 하나인 포탑 방패의 라인별 채굴량 관련 데이터입니다. 페이커 선수가 문제라고 지적을 했던 포탑 방패의 지표이죠. 일단 실제로 유저들은 어느 라인의 포탑 방패를 더 공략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데이터를 보면 bottom의 포탑 방패 채굴량이 다른 라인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은 것이 한눈에 보입니다. 평균 포탑 방패 채굴량 대비 얼마나 라인별로 포탑 방패를 뜯기는지를 수식으로 정리를 해보았을 때 다른 대부분의 라인 평균값이 영 점 육 이상인 것에 비해 top 라인의 영향력은 약 영 점 사 정도로 굉장히 낮게 드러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그리고 이러한 top과 bottom 영향력의 양극화 현상은 tier가 올라갈수록 더욱 심화되고 있죠. 지난 십이 점 이일 패치부터 십이 점 이이 그리고 십이 점 이삼 비 패치까지 최근 세 패치 정도를 통틀어 살펴보아도 동일한 양상이 나타납니다. 일단 최상위권에서 bottom meta다 라고 나오는 맥락에 맞게 bottom 위주의 플랜을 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tier가 내려갈수록 bottom meta라고 확언할 수는 없을 정도로 값들이 세팅되고 있었고요. 그러면 실제로 bottom 위주의 플랜이 승률을 더 높이는 방향으로 흘러갔는가 따져봐야겠죠. 몇 가지 지표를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차근차근 따라와 보세요. 우선 첫 번째 그래프입니다. 라인별 맞상대와 벌어진 포탑 방패의 수인데요. 일단 보시면 서폿은 차이가 거의 없는 게 당연하죠. 그건 제쳐두고 이 값들이 양옆으로 쫙 퍼져 있을수록 상대와 포탑 방패 개수 차이를 낼 때 확 낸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딜과 top laner들이 포탑 방패 차이를 쫙쫙 내고 있음을 알 수가 있죠. 누가 더 확연하게 더 많이 낸다기보단 비슷하게 양 사이드 laner들이 채굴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전제를 깔고 다음 지표를 보도록 하죠. 우선 이긴 팀의 평균 포탑 채굴량은 십 점 팔 개, 그리고 진 팀의 평균 포탑 채굴량은 오 점 팔 개였습니다. 그래서 평균 값인 여덟 개를 기준으로 우선 잡았고요. 여덟 개를 뜯고 이겼을 때 보통 어디 포탑을 깼는가, 그리고 여덟 개를 뜯고 졌을 때 보통 어디 포탑을 깼는가를 관찰한 결과입니다. 보시면 이긴 경기들에 비해 진 경기들은 mid, bottom보다 top 쪽에 투자를 하여 포탑을 깬 맥락이 보입니다. mid 포탑을 뜯으면 당연 좋지만 무엇보다 bottom 쪽 이득을 보는 게 좀 더 승리 플랜에 가깝다는 게 눈에 보이시죠? 이번엔 포탑 방패 수를 고정하지 않고 살펴보겠습니다. 마스터 이상 구간 만경기 기준 라인별로 맞상대 laner에 비해 포탑 방패를 몇 개 차이를 냈는가, 그리고 그에 따른 승률은 어떠한가를 그래프로 띄운 것인데요. 툭 튀어나와 있는 선이 하나 보이시죠? 바로 top 라인입니다. top laner들이 포탑 방패 차이를 많이 내더라도 네 개까지 내더라도 이길 확률이 칠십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mid나 bottom이 네 개 차이를 내면 팔십 퍼센트의 기대 승률을 넘겼는데 말이죠. 결국 페이커 선수가 느꼈던 것처럼 top이 터져도 크게 승패에 영향이 없는 것도 어느 정도 맞고, bottom이 초반 주도권을 잡고 포탑 채굴을 하며 상대를 몰아넣었을 때 가장 승리 플랜이 이상적으로 잡히는 것도 맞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지 협곡의 시스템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포탑의 기본 지속 효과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요새화 효과인데요. 보시면 요새화 효과는 top과 mid의 외곽 포탑에 한정된 효과입니다. 게임 오 분 전까지 포탑에 들어오는 데미지를 오십 퍼센트 반감시켜주죠. 이 효과는 과거 프로씬에서 top bottom 라인 swap 전략이 성행할 때 이를 막기 위해 도입이 되었습니다. 당시 라인 상관없이 포탑을 깨는데 딱히 제한이 없었던 시절 초반에 bottom 듀오를 top으로 올려보내어 운영으로 게임을 푸는 전략이 프로씬에서 나왔었고, 텔포를 활용해 극한으로 이득을 짜내는 게임들이 자주 나왔습니다. 때문에 top laner들은 씨에스를 전혀 먹지 못한 채 중반으로 넘어가야 했었고요.
당연 보는 맛이 떨어졌기에 라이엇에서 의도적으로 해당 전략을 하지 못하도록 타워에 변경점을 주었던 것입니다. 이 효과가 생긴 이후로는 top laner를 bottom으로 내려보내는 쪽이 포탑 방패를 더 채굴 당하게 되면서 손해를 보게 되기 때문에 자연스레 top bottom 초반 swap 전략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작은 해당 전략을 막기 위한 접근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지금 bottom 쪽 snowball이 더 심하게 굴러가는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극초반부터 케이틀린, 바루스 같은 pick을 들고 라인전을 압박을 하여 포탑 방패를 채굴할 수만 있다면 상대가 따라잡기 어려운 격차를 벌리고 시작할 수 있거든요. 예전에는 CS deny, 라인전의 유리함을 활용을 하여 상대가 CS, 경험치를 먹지 못하도록 라인을 freezing하는 것이 일반적인 지식이었습니다. 라인전 승리의 상징과도 같은 행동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웬만하면 라인을 빨리빨리 밀고 더 맛있는 포탑 방패, 시야 장악을 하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 과거에는 라인을 밀어도 딱히 맛있는 리턴이 없었기 때문에 극한으로 짜내어 이득을 만들어냈다면 지금은 초반 snowball을 굴림하는 요소가 널리고 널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snowball을 더 굳혀주기 위해 jungler도 역buff bottom 동선을 짜게 되고 게임이 bottom 위주로 설계가 이루어지는 결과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나아가 bottom으로 게임을 굴린 쪽에서는 서포터의 로밍이라는 또 하나의 전략적 카드를 쥐게 되니 게임을 bottom으로 굴리지 않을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꼬리에 꼬리를 물고 bottom 게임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상위권으로 올라갈수록 초반 라인전이 강한 케이틀린, 루시안, 바루스 같은 pick이 훨씬 더 tier가 높습니다. 초반 게임 구도를 굳힌 뒤 깔끔하게 게임을 굴려버리면서 변수를 주지 않고 승리를 이끌 수 있는 pick들이죠. 플래티넘 이상 구간에서 카이사, 사미라의 성적이 두드러지는 것과는 확실히 대조적입니다. bottom에서 버틴 뒤 왕귀하는 pick을 사용하려면 팀의 sitting이 필요한데 솔랭에선 이런 전략적 플레이를 기대하기가 어렵고 더 쉽게 초반에 균형이 무너질 가능성이 높으니 당연하게도 굳이 내 포탑 방패 뜯기면서 버틸 필요가 있을까, 초반에 강한 pick을 뽑아버리지 하는 접근이 정석이 되어버린 셈입니다. 왕귀 pick들이 전성기에 도달하기 전에 포탑 방패와 주도권 등으로 만들어지는 격차가 너무나도 막심하거든요. 초반에 강한 pick들을 기반으로 굴러간 게임에서 역전이 쉽게 나오지 않는 또 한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내구도 패치입니다. 해당 패치는 협곡에 등장하는 모든 챔피언들이 쉽게 죽지 않게끔 만들어 주었죠. 쉽게 죽지 않는다는 말은 곧 변수가 잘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유리한 쪽에서 실수를 한다고 해도 현상금을 잘 내어주지 않는다는 뜻이죠. 특히 지속딜이 강하고 원거리에서 딜을 하며 포탑을 부수기에 최적화된 중반 이후 snowball에서도 핵심인 원딜 챔피언들이 잘 죽지 않는다는 것은 정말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같은 팀이 적절히 care를 해주기만 한다면 잘 큰 원딜을 앞세워서 쭉쭉 밀고 나가는 플레이에 능동적으로 상대팀이 대처할 방법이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결국 잘 큰 상대팀 원딜이 실수하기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고 이는 파일럿의 숙련도와 실력이 달린 문제이니 바텀 뽑기 게임이라는 극단적인 용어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다른 laner들에게는 다소 무기력한 협곡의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양극화 현상과 bottom meta 현상은 그리 바람직하지는 않죠. 그래서 개선점을 찾아야 할 텐데요. 그래도 라이엇이 이를 인지하고는 있는지 해결책을 찾고는 있습니다. 당장 다음 십삼 점 이 패치만 해도 러프하게나마 원딜 챔피언들의 내구도 조정한 이야기가 나온 상황인데요. 협곡의 근본적인 구조에서 기인한 문제인 만큼 간단하게 고칠 수 있는 문제점은 물론 아닐 겁니다. 그럼에도 하루라도 빨리 게임의 재미를 반감시키는 meta의 변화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참 잘 만든 게임인데 밸런스 때문에 유저들이 흥미를 잃는 것만큼 안타까운 일이 없으니까요.
최근 메타 파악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